그 둔화역에. 어, 오빠 여기는 약간 그 신사역 같은 느낌이야. 압구정?
아, 그래. 압구정 그 로데오 쪽에.
응.
맞아. 여기는 그 저기 스투시.
어, 여기다. 응, 강아지. 여기 시바를 많이 써, 오빠. 귀여워. 어, 여기 오빠 되게, 어머, 여기 되게 느낌 있다. 나 이런 데 좋아하는데.
어? 맥주랑 커피 있는데 맥주 한잔 할래?
어, 이런 카페도 예쁘고. 오빠 여기 내 스타일이야. 동네가 너무 예쁘다.
그러니까 여기는 구글맵이 되게 멀어 보이는데 되게 가까운 편이고.
어, 되게 가. 음, 음. 사람 오빠 되게 많은데?
응, 맞네.
다 있는데?
사이즈가 문제겠네. 너 필요해?
아니, 나는 필요하지 않아. 어, 되게 얇은데, 오빠? 잠옷으로 입어야 되겠어. 아, 이거 뭐야? 뭐 아무것도 없어. 아, 뒤에 있구나.
십만 원 돈이네.
비싼 거야?
어, 이게 십만 원 돈이야.
비싸네.
어.
오. <laughs> 언제까지 그렇게 찍게? 로데오 거리 근데 이 건물 약간 비슷해. 여기야 우리가 가는 데가?
일구팔팔, 일구팔팔.
휴먼메이드 옷 진짜 많네.
응?
티 진짜 많아.
그 일본 매장보다 많아.
그러니까.
너무 비싸.
아니, 무슨 티가 진짜 많아, 오빠. 장난 아니야. 다 있어, 다. 너무 귀엽다. 미쳤네. 클랍?
어. 진관희 브랜드. 그 아디다스 너가 이쁘다고 했던 그 기억나지?
진간이? 아, 어어어어어어어어어.
거기 어, 베이비 콜라보?
어, 그러네.
아디다스 콜라보.
확실히 예뻐. 어, 그러네.
응.
음.
지난 시즌 거랑.
아디다스에서 나왔던 그거야. 어, 예쁘다.
응. 사줘?
이런 건 얼... 이 매장 한정이라고?
응.
민트?
민트.
뭐 이것도 아,
응?
아디다스, 아디다스야?
이거 그냥 아디다스 같아. 어. 이거 클락 콜라보다. 이것도. 이거 다 클락 콜라보네.
예쁘네. 매장 되게 넓어. 온라인도 있다. 그러게, 이거 재밌는 거 많다. 어, 그러네. 팬더야. <laughs> 귀여워. 어, 이거 봐.
그러니까 귀엽다.
귀엽네.
이건 일본 일본 청, 청바지 브랜드.
완전 오빠 좋아하는.
내가 맨날 이쁘다고 했던 그거야.
그래?
This is like 우리나라 브랜드.
그래?
응.
이렇게 쇼핑이 끝났다. 몇 시야?
아홉 시 삼 분.